프레디 피자 가게 Into the Pit라는 게임입니다. 여기서 한 번쯤 뭔가 재밌는 일이 일어나면 좋겠어. 그렇지 않니? 오즈월드, 이제 가야 해. 다른 곳은 없나요? 피자 가게는 처음 몇 번은 좋았지만 이제 정말 새로운 곳을 해보고 싶어요. 상황이 나아질 거야, 오즈. 더 나빠질 순 없어요. 그래, 그게 기운이야. 이 장소였던 때를 기억하나니는 뭐야? 그래, 부모님은 나를 자주 여기로 데려왔어. 아직도 볼풀에서 놀고 피부질환이 생겼던 게 기억나. 여기 되게 더러운가 봐. 으액. 아마도 아직도 밧줄로 막혀있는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뭔지 알지? 시크릿 볼풀? 허? 도대체 무슨 내용이지? 내가 그걸 안 봐서 그런가? 지도가 이렇게 있네. 아케이드, 저장고, 보안실, 파티복도, 주방, 볼풀, 입구, 식사공간, 뒷골목, 지하실. 그래도 친절하게 설명은 해주네, 지도를. 그것은 실제로 존재하네. 그것은 좀 더러워 보이지만 아빠가 나를 이렇게 기분 나쁜 곳에 하루 종일 내버려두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숨어서 실종될 때 아빠가 뭘 할지 궁금해. 아마도 그에게 교훈을 줄 수 있을 거야. 볼풀 찾기. <laughs> 아니, 아무 생각 없었는데 놀랬잖아! 안구 충혈이 되지 않길 바래야지. 뭐야? 뭐야, 여기 파티 열렸는데. 일단 나가봅시다. 야, 친구 멋진 옷이네. 이런 스타일을 전에 본 적이 없어. 고마워. 내가 입은 Future of the Flashback 티셔츠가 좋아. 나도 그 옛날 영화 중에서 제일 좋아해. 옛날 그게 무슨 말이야? 그 영화는 3주 전에 개봉했어. 나는 마이크야. 그리고 쟤는 칩. 너는 이름이 뭐야, 꼬맹이? 저는 오즈월드예요. 오즈월드 마법사처럼. 마법사처럼? 오즈의 마법사지. 맞아. 한 번 봤어. 부모님이 나를 오즈라고 불러. 아마 그게 이름을 짓게 된 계기인 거겠지? 왜 우리는 오즈를 본 적이 없지? 나는 좋은 질문이야. 아, 재밌는 친구네. 친구야, 난 너랑 더 많은 영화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 결정했어. 아케이드로 따라와. 한동안 여기서 머물러도 괜찮을 것 같아. 더러운 볼풀에 숨어있는 것보다 낫고 아빠가 언제 나타날지도 모르니까. 아케이드다. 애들한테 말 걸어보자. 오즈, 너는 피자 롤러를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어? 피자 롤러는 아니지만 비슷한 게임은 본 적 있어. 여기 한 공을 잡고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봐. 먼저 날 이겨야 해. 가볍게 봐줄게. 아마도. 좋아. 목표는 볼을 표적 링에 굴려서 최대한 많은 점수를 얻는 거야. 마지막에는 볼이 날아갈 수 있는 경사가 있어서 속도를 정말로 잘 조절해야 돼. 잘 봐봐.
보여줘. 한번 해보자, 어즈. 아! 진짜. 내 차례. 아, 봐준 다음에. 참나. <laughs> 하, 진짜 개 못하는데? 마지막 볼이야, 오즈. 잘 굴려보자. 아니, 이미 졌는데 어떡해. 하, 무패. 야, 너 새로운 친구에게 그렇게 심하게 하지 않아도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다음에 좀 더 노력하라고 그를 격려하는 거야. 허, 정말 어이없다. 그럼 대신 술래잡기 하자. 오, 그래. 그렇게 하면 우리가 오즈에게 이곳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 좋다고? 내가 먼저 술래할게. 달릴 준비해. 도망쳐. 숨을 곳을 일단 찾아볼까? 오, 빈 수트네. 여기 안은 절대 안 찾아볼 거야. 오. 발소리 들린다. 얼른 숨어. 어, 넘어졌네? 아, 마이크가 못 들었길. 빨리 숨어야 해. 어쩔, 오즈 찾았어? 아직 못 찾은 것 같아. 걔는 조용해, 너와 달리. 아마 내가 먼저 찾았을지도 몰라. 하, 절대 날 못 찾을 거야. 뭐? 저게 뭐였지? 내가 보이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마 여기 있었으면 안 되는 곳이겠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야! 빨리 아이들을 데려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여기 누구 없어요? 칩, 마이크! 젠장, 소리 지르는 건 소용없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소리치고 있어. 다들 어디 있을까? 아마 이 상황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 아니, 굳이 나가야 될까? 도망친다. 난 그냥 떠나야 할까? 떠나는 선택지도 있어? 어? 일로 오래. 뭐지? 저것을 따라가야 돼. 어? <gasps> 헐, 무서워, 소리. 댕 무서워. 그래, 빨리 가. 사라졌나? 나 여기서 나가야 해. 칩과 마이크가 괜찮아야 할 텐데. 아니, 그냥 버리면 안 될까? 아니, 알아서 탈출했겠지. 볼풀로 가볼까? 어, 뭐야? 저기 있다. 오즈월드, 무슨 생각으로 저 더러운 곳에 숨어 있었던 거니? 부르는 소리 못 들었니? 아! 아빠 안 돼요! <laughs> 쎄, 깜짝이야. 구했다. 아빠 괜찮으세요? 뭐야, 뭔가 이상한데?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잠깐 제프 아빠 상태가 이상한 것 같아요. 내 눈엔 괜찮아 보이는데? 아마 먼지 때문에 내 머리가 어떻게 된 게 아닐까? 얼른 집에 가서 쉬어. 잠깐! 아빠 조종당하는 건가? 우리 아빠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우리 집? 내가 우리 집을 어떻게 알았어? 잡아먹진 않네?
나 이제 방에 들어가서 잘게. 괜찮지? 무슨 일이지? 어떡하지? 오, 엄마한테 전화할게. 아마 엄마가 뭘 해야 될지 알 거야. 아빠는 항상 휴대폰을 집에 두고 가. 아마 그의 방에 있을 거야. 뭐야? 아빠의 휴대폰을 침대 옆 탁자에서 봤는데 먼저 저것을 떠나게 할 방법을 찾아야 해. 아마 큰 소리로 놀라게 할 수 있을 거야. 충분할 거야. 숨어야 돼. 전화번호가 어딨지? 아빠가 진짜로 다 기억하는 걸까? 엄마의 번호가 집 어딘가에 적혀있을 거야. 아니, 엄마 번호도 몰라? 어디로 갈지 생각해보자. 거실에 있으려나? 거실로 한번 가보자. 엄마 번호야. 5555-5683. 여보세요? 엄마, 엄마, 긴급해요. 무슨 일이니? 아빠가 뭔가 이상해요. 알았어. 금방 갈게. 얼른요. 저건 분명 엄마야. 엄마 어디에 있을까? 거실로 나가야겠지? 어, 엄마다. 엄마! 엄마, 아빠가 납치되고 다른 사람이. 납치되게 이게 무슨 장난이야, 오즈월드. 내 아빠 괜찮아 보이네. 일하러 간 동안 응급상황을 가장한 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거 알아야 하지 않겠니? 그래도 그것을 보지 못하나요? 내 아빠는 멀쩡해 보이는데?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방으로 가서 진정 좀 해야겠다. 나는 다시 병원으로 돌아가야 해. 그치만 결국 모두 내게 달렸나봐. 아빠가 볼풀에 갇혀 있을 거야. 제프네로 돌아가야 해. 어이구, 열려있네?
알았어. 이제 아빠를 찾아야겠어. 뭐야, 저 울고 있는 아이? 도움이 필요한 건가? 아니, 너나 잘해. 누굴 구하려고 그래, 지금. 뭐야? 도와줘, 나가지 못하겠어. 어떻게 거기 들어갔어? 뭔가가 나를 붙잡고 들어 넣었어. 저 스투가 다칠 것 같아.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찾아볼게. 지하실에 있지 않을까? 이 지갑은 아빠 거야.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이거는 알고 보니 아빠가 사준 거였어. 아빠는 나를 놀라게 해주려고 몇 주 동안 매일 야근을 하셨지. 정말 행복했어. 잠겼다. 드라이버가 거기에 있을 거야. 같은 피자 가게라면 제프가 같은 열쇠를 가지고 있겠지? 그러면은 다시 볼풀로 가야 되나? 제프 지하실 열쇠 있나요? 처음에는 볼풀, 이제는 지하실? 심심하는 꼬맹아? 그쵸? 그냥 탐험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럼 너와 나 사이에 비밀로 하자고. 나는 쓰레기 값을 지불하지 않고 아까 공장에 가방을 버리는 것을 잊었던 거야. 거기에 있는 쓰레기를 버려오고 돌아오면 열쇠를 줄게. 아, 근데 손전등 가져가. 거긴 많이 어둡거든. 고마워요. 근데 배터리가 많이 없네요. 배터리가 다 떨어지면 쓰레기 속에서 더 찾아봐. 아마도 여러 가지 흥미로운 곳이 있을 테니까. 뭐야, 한 번밖에 안 켰는데 다 떨어졌다고? 젠장. 방앗간에다 버리면 되나? 공장이니까? 방앗간. 여기 맞나 보다. 왜 분명히 이 쓰레기는 공장 문을 닫은 후부터 여기에 있었던 것 같아. 뭐야? 쓰레기 어떻게 버려? 누가 봐도 여기 쓰레기 버리는 데 아니노? 쓰레기 어디다 버려? 지하실에다 버리는 게 아니고 그럼 어디야? 쓰레기 어디다 버려? 아, 이걸 안 주었잖아. 아, 젠장. 쓰레기를 손에 쥐어줘야지. 가자. 다 했어요. 내 아픈 허리를 보호하게 해줘서 고맙다, 꼬맹아. 약속한 대로 열쇠는 여기 있어. 내가 구하러 왔어.
휴, 고마워. 영원히 갇혀있는 줄 알았네. 친구와 이야기 나누던 중 갑자기 그 사람 같아. 위험에 처했을지도 몰라. 가자. 함께 찾을 수 있을 거야. 됐어. 여기서 나가자. 잠깐만, 나 아빠를 찾고 있어. 파란 셔츠에 입은 키 큰 남자 못 봤어? 어른 같은 사람? 아니, 나 못 봤어. 나도 도와주고 싶지만. <gasps> 되게 무서워. 거미를 때려잡으세요? 휴. 이제 갔나? 탈출이 또 목적인데? 어디로 가야 할까? 뭘 해야 할까? 어? 아빠 버린 거야? <laughs> 아빠 버렸는데. 아빠 미안. 이거 루트가 많은 거 아닌 그런 거 같아. 아니, 그냥 탈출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그냥 나가면 되는 줄 알았지. 갇힌 아이 구하기부터 시작하면 되나 봐.